Long does it take, and what do you think odds are of any of your E T Fs that you float getting accepted?
Well, we, we try to do what's right for the long-term investor, and I think we have a good track record working with our regulators and trying to making sure we are we're thinking about all the all the issues around uh, any filing. And so can, can we fix those issues around that? So we hope that, like in, our, in the past, we could be working with our regulators and get the filing approved one day. And I don't ha- I have no idea what that one day will be. But, um, and, and so we'll see how that all plays out. Specifically on, on Bitcoin, as I've said in the past,
어젯밤 이렇게 블랙록 수장 래리핑크가 인터뷰에서 에스이씨 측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다고 밝힌 가운데 이어서 보시겠지만 비트코인의 희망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티에프 현물 승인 그리고 시장에 나올 일은 얼마 남지 않았다. 내가 그렇게 만들 것이다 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런 시장 상황 보면서 어떻게 시장 대응하고 나가셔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혹여라도 코인 관련 궁금하신 내용 있다 그러면 위에 번호로 칠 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칠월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우리 비트코인 올라갈 것 모두가 예측하니까 알고 있고 다른 알트코인도 비트코인이 올라간다 그러면 같이 올라갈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내 계좌도 올라가라 본전 가라 물 떠놓고 기다리지 말고요. 실질적인 매매를 하시려면 내 계좌부터 분석해 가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칠 번과 함께 보유자산 보내주시면 되고요. 칠 번과 함께 혹은 손절 문의 평단가 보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추매 타점이라던가 또는 신규 타점까지도 제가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도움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래리핑크 인터뷰 다시 살펴보면
illicit activities. Um, and I think as it became more accessible, and also I do believe the role of crypto is, um, it is, it, it it's digitizing gold in many ways.
Yeah.
It's a, it's a, instead of investing in gold as a hedge against inflation, a hedge against the, uh, the onerous problems of any one country or, or the, or the devaluation of your currency, whatever country you're in. Um, let's be clear, Bitcoin is an international asset. It's not based on any one currency. And so it, it, it can represent an asset that people can play as an alternative.
너무 길어서 제가 중간중간 편집했는데 혹시 풀 영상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유튜브 링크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래리핑크가 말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우리가 실제로 에스이씨 같은 규제기관과 매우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고 그날이 언제일지 확실하게 모르겠지만 어떻게든 승인이 되게 만들 것이고 시장에 나올 것이다. 통화의 디지털화를 저를 믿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금이랑 비교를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디지털에서 금은 비트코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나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불법적인 일들에 쓰이는 걸 보고 굉장히 회의적으로 생각을 했지만 디지털 금인 암호화폐의 발전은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고 다양한 매매 접근이 가능하게끔 나는 만들고 싶다. 그리고 또한 국제적 자산이다. 어떤 통화에 기반을 두지 않는다. 지금 블랙록 수장 래리핑크가 인터뷰에서 어떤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냐면 암호화폐를 자산이라고 굉장히 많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이례적으로 자산, 디지털 금이라고 강조를 하면서 이걸 발전시키겠다라고 의사를 내비친 가운데 또한 어떻게든 이티에프 승인 나는 받아낼 거야. 굉장히 긍정적인 말들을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어떤 멘트를 했냐면 어떤 통화에 기반을 두지 않고 인플레이션 등등 지금 경제 문제에 대안으로 비트코인 활성화시키기 위해 노력할 거야 이야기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나라는 많이 인지를 못하고 있으신 분들 계시는데 튀르키예라던가 이제 가나 이런 나라들 있잖아요. 후진국들일수록 더욱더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 나라의 화폐 가치가 무너져 내린다 그러면은 차라리 이 가격에 비트코인을 사놓는다 그러면 자국의 화폐보다 내려갈지언정 이렇게 급속도로 쓸모없이 내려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후진국일수록 더 이런 디지털 자산의 힘을 믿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들이라면은 내가 튀르키예 사람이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화폐 가치는 지속적으로 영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그렇다 그러면은 대체자산인 비트코인을 사시겠죠. 똑같은 원리입니다. 언젠가 미래자산으로 될 수밖에 없는 내용에 대해서 블랙록, 그것도 미국 일 등 자산 운용사 수장까지 인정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이 비트코인은 여러분들 계좌에 들어가 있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조정이 나올 때마다 무조건 들어가 있으셔야 되고 장기 관점으로 일억 이상 간다. 이게 왜 뜬구름 잡는 이야기겠어요. 모든 전문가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시간은 다소 걸릴지 몰라도 지금으로서 가장 안전한 코인은 비트코인이고 그 외에 단타로 우리는 단기 관점으로 돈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칠월 달엔 모든 지표가 상승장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은 알트 불장 다시 한번 옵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는 이 알트 불장 대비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위에 번호로 칠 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문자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들어가는 자리에서 매수가 매도가 다 지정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다 하루에서 수일 내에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넣어드릴 거고, 수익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하루 만에 수익 받고, 솔라나 같은 경우에 이십이 퍼센트 하루 만에 수익 받습니다. 스택스는 조금 오래 걸려서 사 일 만에 사십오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어요. 이런 종목들 제가 들어가는 자리에서 매수가 매도가 다 드릴 테니까요. 부지런히 신청하셔서요. 수익 보시고요. 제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열심히 돈 벌어 가게끔 도움 드릴 테니까요. 잊지 마시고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눌러주세요. 비트코인 차트 좀 보고 가실게요. 전일 고점을 조금 높였지만 백 퍼센트 되돌림을 주면서 지금 사천만 원에 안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후에는 이렇게 길게 기간 조정을 준 후 일전에 그랬던 것처럼 상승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지켜보셔야 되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조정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 무조건 미래 자산으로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억까지 갈 거고, 저희가 삼천이백만 원부터 이제 공포의 단계에 투자하자고 말씀드렸었어요. 삼천이백만 원에 못 잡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와서 비트코인 잡을까요? 뭐 반감기다 뭐다 말씀하시는데 지금 절대 잡으시면 안 되고, 시장은 항상 기회를 줘요. 그러면 조정이 나올 때 같이 타점 잡고 들어가시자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시장 상황에 대해서 누구보다 발빠르게 대응하고 싶고 정보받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실시간 타점 나오는 종목들 제가 넣어드릴 테니까요. 위에 번호로 칠 번과 함께 남겨주시면요. 제가 구독자를 위해서 무료로 소통방 만들어 놓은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들어오시면은 가지고 계신 종목들 소통, 그리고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종목들 시장 상황 다 공유하면서 이렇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누군가는 십 퍼센트 안팎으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금을 늘려나가고 있으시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같이 해보시고요. 만약에 도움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말 잊지 말고 꼭 좀 눌러주세요.